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코로나로 말미암아 많이 힘들고 어려우시죠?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이제 새 학년이 되고 또 새 학기가 되는데 이 친구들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이 친구들 여행 보내는 프로젝트를 지금 시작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5인 이상 집합 금지 그 준칙을 따라서 딱 3명씩만 모아서 아이들과 함께 우리 전도사님이 멋진 코스 여행하고 오시면, 그 다음에 제가 저희 집 마당에서 여기 모닥불을 피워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 프라이팬에다가 제가 고기를, 삼겹살을 멋지게 구워주려고 준비하고 있답니다. 아이들에게 멋진 행복한 시간 한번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또 이 아이들이 정말 믿음의 자녀들, 다음 세대 불같은 신앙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기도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자, 여러분,
야, 좋아.
우리 바비큐장을 소개합니다.
야, 어머, 안누리.
와!
우와, 사랑해요. 좋아.
야, 이거 재밌.
와, 대박이다. 대박이다. 와.
세게 눌러.
눌러. 1.
진짜 분위기 너무 좋다. 아.
와, 이거 진짜 세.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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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글
눈물 나 진짜. 와. 와, 진짜 소리 난다.
지글 지글 지글. 그지? 우리 주아가 좋아하는 목살.
삼겹살 좋아해요.
이거 한번, 이거 목살 먹고 삼겹살 해줄게.
단호박.
알았지? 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오디팍 수련회에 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저녁으로 삼겹살 먹게 됩니다. 이거 먹고 키 많이 크고 교회 열심히 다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야, 감사합니다.
음.
나보다 여기가 엄청
역시 밖에서 먹는 삼겹살.
기대 이상이고
여러 가지를 배울
<laughs>
여러 가지 단어들.
오, 신기해요.
신박해요, 신박.
신박해요.
약간 공기는 차가운데 고기는 따뜻하고.
음.
밖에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먼저 하트.
하트. 하트 하트 만들어 하트. 아, 하트 하트 만들어 하트.
어떻게 이게 이렇게 튀지?
하트 만들어 하트. 오, 하트. 유나도 하트. 사랑해요 하트.
내 거 살아있다. <laughs>